냐! <laughs> 아, 부끄럽네. <laughs> 안녕? 안녕, 이나리들아. 오늘은 마법소녀쇼. <laughs> 음. 고고, 혓! <laughs> 자, 오늘 해볼 게임은 마법소녀 카와이 러블리 주큠 도큠 막쿵 박형 북형 루루핑. <laughs> 오늘은 마법소녀가 되어보는 그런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법소녀로 변신! 좋아! 난 준비됐어! 난 준비 안 됐다요! 난 준비 안 됐다요! <laughs> 샤랄라 예뻐질래 꿈꿔왔던 내 모습 마법소녀로 변신! 샤랄라 예뻐질래 꿈꿔왔던 내 모습 마법소녀로 변신! 싫어! 듣기 싫어! 듣기 싫다!